우와, 화제성 높은 비드라마 출연자와 프로그램이 여기 다 있었잖아.
헤이, 내가 다 모아놨지. 지금부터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 주차 펀덱스 비드라마 출연자 탑텐부터 빨리 알려줄게. 십 위는 정세협이야. 개그 콘서트 고정 출연자야. 구 위는 구성환이야. 나 혼자 산다 게스트 출연자야. 팔 위는 라이즈야. 이공이오 추석특집 아이돌스타 선수권대회 출연자야. 칠 위는 민호야. 나 혼자 산다 게스트 출연자야. 육 위는 곽민경이야. 환승연애포 고정 출연자야. 오 위는 조유식이야. 환승연애포 고정 출연자야. 사 위는 김혜경이야. 냉장고를 부탁해 신스 이공일사 게스트 출연자야. 삼 위는 김풍이야. 냉장고를 부탁해 신스 이공일사 고정 출연자야. 이 위는 김연경이야. 신인감독 김연경 고정 출연자야. 일 위는 이재명이야. 냉장고를 부탁해 신스 이공일사 게스트 출연자야.
우와, 화제성 높은 스타를 이렇게 빨리 알려줘서 고마워. 냉장고를 부탁해 신스 이공일사에서 이재명 대통령이 일 위, 김혜경 여사가 사 위에 오르며 대통령 부부에 대한 화제성이 높게 나타나네. 화제성이 높았던 비드라마 프로그램들도 궁금하다. 빨리 알려주라.
알았어, 알았어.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 주차 펀덱스 비드라마 탑텐은 더 빠르게 알려줄게. 십 위는 제이티비씨 아는 형님, 구 위는 쿠팡플레이 저스트 메이크업, 팔 위는 엠비씨 놀면 뭐하니? 칠 위는 엠비씨 나 혼자 산다, 육 위는 이엔에이 에스비에스 플러스 나는 솔로, 오 위는 엠비씨 신인감독 김연경, 사 위는 티빙 환승연애포, 삼 위는 넷플릭스 크라임씬 제로, 이 위는 엠비씨 이공이오 추석특집 아이돌스타 선수권대회, 일 위는 제이티비씨 냉장고를 부탁해 신스 이공일사야.
우와, 봐야 할 게 너무너무 많다. 얼른 보러 가야겠다. 아참, 다음 주에도 알려줄 거지?
물론이지, 나만 믿으라고. 다음 펀덱스 비드라마 출연자와 프로그램 순위도 내가 제일 먼저 알려줄게. 그럼 다음 주에 또 만나.